스가랴 선지자는 다섯 번째로 일곱 등잔대와 두 올리브나무 환상을 봅니다. 일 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는 그릇이 있고 그 그릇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롱에 연결된 등잔 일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하는 천사는 이 환상이 유다의 지도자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며 그에 의해 성전이 회복되고 완공될 것이라고 말, 말씀합니다. 육 절이죠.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큰 산아, 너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일 뿐이다. 그가 머릿돌을 떠서 내올 때에 사람들은 그 돌을 보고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고 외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스룹바벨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가 이 일을 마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이 돌로 된 측량추를 손에 잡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이 일곱 눈은 온 세상을 살피는 나 주의 눈이다. 육 절의 스룹바벨에 의한 성전 재건축은 사람의 힘과 권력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시작된 성전 재건은 사실 십육 년 동안 중단이 되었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안에서 일어난 내분과 밖에서 성전 재건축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크고 강하게 공격해서 번번이 중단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일을 완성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방해도 무력할 것이고 반드시 완성될 것이라고, 완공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에 의해 진행되고 완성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이 가만히 구경만 하면 된다는 의미는 아니지요. 열심히 헌신하고 모두가 힘을 다해 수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만으로는 완성에 이를 수 없다는 뜻이죠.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의 처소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할 때, 신뢰할 때에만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성전 재건은 하나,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됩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성전되게 하는 것은 세상의 힘과 방식이 작용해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세상 방식으로 자기 뜻을 내세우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야 가능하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뜻을 굽힐 줄 알고 낮아질 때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그러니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하나 되며 사명을 감당할 힘을 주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래서 성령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마을교회로서 이웃을 섬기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스가랴 선지자가 올리브 나무 두 개가 무엇인지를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묻죠. 그때 천사는 계속해서 일곱 등잔과 올리브 나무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십일 절입니다. 나는 그 천사에게 물었다. 등잔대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는 무엇을 뜻합니까? 나는 또 그에게 물었다. 기름 담긴 그릇에서 등잔으로 금빛 기름을 스며들게 하는 금대롱 두 개가 있고 그 옆에 올리브나무 두 개가 있는데 이 가지 두 개는 무엇을 뜻합니까? 그 천사가 나에게 그것들이 무엇을 가르치는, 가르치는지 모르겠느냐고 묻기에 나는 천사에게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 천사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와 가지 두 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말해 주었다. 천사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와 가지 두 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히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답하지요. 그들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첫 번째 귀환하는 데 앞장섰던 직분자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한 종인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백성 공동체와 거룩한 일꾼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봅니다. 교회 직분자인 저와 부교역자들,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그것이죠. 직분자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직분자로서 합당하게 쓰임받고 칭찬받는 직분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쓰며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 교회와 모든 직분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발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